아, 큰일이야. 지각이야, 지각. 잠깐만. 아니, 엄청 엄청 중요한 유에스비를 놓고 왔잖아. 아, 진짜. 갖다 줄 사람 없나? 아, 이럴 때 내 동생이 우리 학교에 다녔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 주위에 그런 사람 없나? 한번 가봐야겠어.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혹시 무슨 관계신가요?
저희 자매.
네.
아, 혹시 두 분은?
저희 둘도 자매예요.
아, 진짜요? 아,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가족 단위 지망갑 인터뷰 시작해보도록 할 건데요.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자주성신 제삼십사 대 총학생회 찬란으로 영상기획 차장, 그리고 지망갑의 엠씨를 맡고 있는 기서라고 합니다. <laughs> 그러면 혹시 한 분씩 자기소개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심리학과 일팔학번 강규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어영문학과 이십이 학번 강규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경제학과 이공학번 김민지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스포츠 외교학과 이이학번 김유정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면 네, 오늘의 게스트 성신의 가족, 성신의 자매 김민지, 김유정 학우님, 강기영, 강규리 학우님이십니다. 그럼 혹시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알 수 있을까요?
저는 이엔티제이, 엔티제이.
아, 엠비티아이가.
네, 저는 인프피, 아이엔에프피입니다.
아.
저는 아이에스티제이입니다.
저 이엔에프피.
와, 완전 자매들끼리 서로 반대시네요, 거의.
와.
그러면 반대인 만큼 약간 성격적인 차이나 그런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평소에 어, 서로 사이가 어떠신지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희는 약간 개인 플레이를 하고 좀 서로 무관심한데 또 만나면 잘 노는 그런 성격인 것 같아요.
네. 아, 네. 어, 음.
최고의 궁합.
아,
만나면 일단 붙고 이제 헤어지면 이제 딱 떨어졌다가 붙고 딱
아, 깔끔한 사이?
네.
네.
뒤도 안 돌아보고.
아, 약간 자석처럼 딱
<laughs>
응, 응,
붙었다 딱
네.
맞아, 맞아.
떨어지는, 아, 좋네요.
<laughs> 약간 주말 부부 느낌?
아, 아, 주말마다 만나서 딱 붙어있는 그런 느낌인가요?
<laughs> 네.
아, 너무 훈훈하고 좋습니다. 그럼 여기 주말 부부시고 혹시 이쪽은 어느 관계성이신가요?
저희는 친한데 동생이 저를 좋아해가지고 친한 그냥 받아주는 느낌.
네. 아, 아, 약간 일방적인 짝사랑 관계신가요?
네. 동생이 항상 방에서 막 자기 할 말 있는데 들어가도 되냐고
아, 진짜요?
와.
오.
와가지고.
예의 바르다.
혹시 동생분도 동의가 되신 부분이실까요?
와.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여기 주말 부부시고 여기 짝사랑이신.
오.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궁금한 점이 있는데요. 도대체 어떻게 자매가 같은 학교로 진학하게 되었는지 너무 궁금해요. 이게 사실 흔하지는 않은 일이잖아요. 대학교까지 같은 학교로 올 수 있게 되는 건. 그래서 어떻게 오게 되셨는지 한 번씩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먼저 이제 대학교에 들어오고 나서 이제 강력 추천을 했어요.
네.
이제 우리 학교 너무 좋다.
아, 음.
그래서 이제 마침 수시철이기도 했어가지고 네.
네. 아, 그렇게 같이 들어오게 되셨군요.
네. 마침 저는 아무 계획이 없이 그냥 공부만 열심히 하자라고 하고 있다가 언니가 추천을 하니까 괜찮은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언니가 다닐 정도면 괜찮은 학교니까 그래서 할 수 있다 하고 그냥 <laughs> 지원했죠.
아. 아, 좋습니다. 어, 정말 약간 찰떡처럼 맞으셨네요. 이렇게 피처럼 계획이 없으셨고, 이제
맞아요.
네, 맞아요.
열심히 다니고 추천을
네.
네.
해주셨고, 와, 좋습니다. 혹시 여기는 어떻게 들어오게 되셨는지?
저는 저도 제가 먼저 성신에 들어오게 됐었고, 어, 동생이 고삼이 되고 이제 자기 공부해보겠다 이랬는데 저는 꾸준히 공부를 하던 학생이었고 동생은 <laughs> 공부를 하지 않는 학생이었어요.
네. 음. 아, 네.
맨날 놀러 다니기 바쁘고 약간 그랬었는데 이제 자기가 고삼이 되니까 아, 언니가 십이 년 동안 공부한 거 자기는 일 년 만에 따라잡겠다고.
와. 와. 힙합이시네요.
일 년 동안에 실기, 그 체육 실기 열심히 하고 공부도 자기 딴 열심히 했다고. <laughs> 아, 이러면 안 된다고. 열심히 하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어떻게 오게 돼가지고.
아, 좋습니다.
와.
네, 그러면 이렇게 자매분들끼리 같은 학교에 오셨으면은 좋은 점도 있고 약간 안 좋은 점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정말 사소한 것도 다 말해도 되나요?
아, 당연하죠. 모든 걸 다 말하셔도 됩니다.
어, 같은 수업 들을 때
음.
네.
이제 제가 좀 피곤해서 이렇게 졸면 이제 깨워주고 약간 그런 것도 있고 이제 먼저 학교 도착한 사람이 이제 커피 사놓고 예, 그래서 그 안 좋은 점은 없는 것 같아요.
아, 네. 아, 네. 아, 아, 좋다. 아, <laughs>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표정이 되게 미묘하신데?
음.
주로 커피를 사다 놓는 쪽이더라고요.
안 좋은 점이라고 했을 때는 이제 이제 개인적인 관계로 했을 때 싸웠을 때 학교에서 마주치면 약간 이제 모래가 약간 사이에 싹 낀 듯 약간
아, 아,
아, 내가 없다 했는데.
껄끄럽죠?
혹시 있으신가요?
어, 제가 물건을 좀 잘 놓고 다니고 그래서 이미 학교에 출발했을 때는 다시 갈 수가 없어가지고 언니가 늦게 올 때는 가져달라
네. 네. 아,
와.
이러면은 언니가 갖다 주고, 그리고 밥 먹을 사람이 없는 건 아니지만 가끔 없을 때 <laughs> 가끔 없을 때 언니를 불러내서 같이 먹거나 그런 거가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네. 음.
와.
그리고 저희가 가끔 시간표가 겹치면 통학을 같이 하는데 저희가 경기도에서 통학을 해서 지하철을 타고 오거든요.
네. 음, 네. 네. 네.
지하철에 한 1시간 넘게 있어야 되는데 그때 동안 한 사람이라도 먼저 앉으면 이제 짐을 다 몰빵해주면 되거든요.
음. 아,
와.
가방을 한번 몰빵할 수
아,
와.
있어가지고.
편리하네요.
<laughs>
<laughs> 그러면 혹시 안 좋은 점 있으신가요?
제가 언니 옷을 몰래 입었을 때 이제 안 들키려고
아, 피해.
아,
시간을 이렇게 피했는데 학교에서 마주치면 들켜버릴 때
아.
아, 음.
그때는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서로의 돈독한 관계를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었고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혹시 자매장학금 받아보신 적 있으신지 궁금해요. 어떻게?
저 한 번 딱 제가 이번 학기가 막 학기여가지고 한 번 받았어요.
아, 네. 아, 이것도 자매장학금도 굉장히 하나의 큰 장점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가, 자매가 같은 학교를 다닌다는 것을 주변 분들의 반응이 어떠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저는 우선 이제 학교 동기들이 이제 저희 동생을 이제 궁금해해가지고 가끔 찾아와서 보러 가기도 하고 좀 신기하다는 반응이 많아요.
네. 음. 아, 네. 네. 아. 음.
신기하다, 좋겠다.
아.
언니랑 그렇게 가는 그게 참 대단하다. 정말 사이가 좋구나.
음.
이런 반응, 네.
그 반응들에 동의하시나요?
네.
아, 진짜. 받고 계시는 거 아니죠?
아니, 아니요.
아까부터.
정말 동의합니다.
아, 네, 좋습니다.
음.
혹시 어떠신가요?
저는 저 제일 먼저 친구들한테 말했을 때, 아, 동생 대학 갔냐고.
아.
아, 다행이라고. 그리고 저희 자매를 다 아는 사람들은 저한테 힘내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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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번 학기부터 대면, 대면 수업이 많아졌잖아요. 그러면서 오면서 가면서 캠퍼스에서 가- 자주 마주치실 것 같은데 혹시 서로 우연히 딱 마주쳤을 때 반응이 어떠신가요? 혹시 아는 척을 하시는지 아니면은 어, 뭐야? 이러고 그냥 <laughs> 갈길 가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도 한번 많이 막, 꽤 많이 마주치는데 로데오를 가다가 마주친 거는 그때가 아마 처음이었던 것 같은데 동생이랑 동기랑 같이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지나가다가 저는 툭 치고 지나가려고 이렇게 퍽 치고 지나갔는데 그 옆에 동기들이 엄청 놀라더라고요.
음, 네. 네.
아, 저 사람 뭔데 이렇게 확 치고 지나가지?
<laughs>
약간 이렇게 막 딱 쳐다봤는데 동생이 이렇게 뒤돌아보고 딱 저를 쳐다보고 헉, 이 사람 뭐야? 약간 아, 이 사람 뭐냐고 자기도 모르는 사람이라고. 그래가지고 동기들이 진짜 심각해진 거예요, 분위기가. 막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약간 이 분위기여가지고 저는 아, 모르겠다 하고 지나갔는데 다시 이렇게 뒤돌아보니까 동생이 막 웃고 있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아, 저 이상한 사람 아니고 언니였다고.
아, 네, 그냥 바로 혹시 그때 동생분 친구분들께 영상 편지 한번.
저?
<laughs> 이상한 사람 아니었다.
아, 안녕하세요. 저, 저 김유정 언니고요. <laughs> 이상한 사람 아니었고 나중에 지나가면 같이 인사해주세요. <laughs>
아, 좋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주 자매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이제 저희가 자매분들의 협동심을 알아보기 위한 간단한 게임 코너를 준비했어요.
오.
와.
아, 이렇게 자매분들끼리 팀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혹시 팀 이름을 지금 정해주실 수 있나요? 서로 상의해서 팀 이름을 정하시면 됩니다.
나 뭐래?
뭐 아까?
그러면 이제 한 팀씩 팀 구호와 함께 소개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어, 어디부터 할까요?
어, 먼저.
저희 시작.
하나, 둘, 아, 나가.
둘, 아, 나가. 저희 팀 이름은 나가입니다.
어!
음.
와.
내가 먼저 할게.
왜 나가가 되셨나요, 팀 이름이?
언니가 맨날 제가 방에 들어가면 맨날 나가라고 해서 <laughs> 나가라고.
네. 네. 아, 아, 좋습니다.
음, 똑같다, 똑같다.
네, 이쪽 팀도 한번 옆 카메라 보고, 네.
네, 여기요.
네.
동탄!
불주먹?
저희가 펀치 기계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네. 혹시 누가 이기시나요?
아, 저는 팔백구십.
전 기억이 없어요.
아,
<laughs> 뭘, 뭘 쳤는지 기억이 안 나요.
응.
어, 아, 좋습니다.
동탄 불주먹. 네, 동생을 치는 건 아니고요.
아, 네.
이거 펀치 기계를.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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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 어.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나가.
어,
난양관 뒤쪽 골목?
어, 맞습니다.
이 골목?
와!
정말 입이 안 떨어져.
이번에도 장소입니다.
음.
하나, 둘, 셋.
동굴!
아, 네.
이거 수정관 오 층에서 바라보, 아, 잔디밭, 잔디밭!
아, 어, 약간 중간에 답이 달라졌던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그, 잔디밭이요.
아, 네, 맞습니다.
학교 잔디밭.
어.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동물.
어!
어, 어.
운정 그린 캠퍼스?
맞습니다.
아.
어!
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어, 어떻게 하셨지?
어떻게
네, 좋습니다. 이제 식당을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네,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응?
응.
어?
나가.
네.
애정마라탕?
어, 맞아요.
와!
자주 가시나요? 애정 마라탕?
애정마라탕 입학하고 한 두 번?
네. 아,
밖에 안 간 것 같아요.
와!
두세 번?
대박. 그럼 바로 다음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동굴.
네!
풍화장.
정답입니다. 와, 빠르시다.
아, 어, 강추,
우와.
아, 나 강추인가요?
강추. 응.
네, 좋습니다. 네, 다음 문제입니다. 하나, 둘, 셋.
어?
아, 나가.
네.
알촌?
아, 아닙니다.
아, 뭔가 알통 같았어.
힌트는 샐러드 집입니다.
우리 언니.
샐러드.
샐러드를 먹어.
나가. 초보 샐러드?
네. 어, 맞습니다.
와.
아,
그럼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하나, 둘, 셋.
동벌.
네.
재순식당? 아, 아닌가?
아, 아닙니다.
어, 여기 맞아.
나가.
네.
소태?
아, 아닙니다. 베트남 음식점이에요.
그니까.
나가. 포, 포썸?
네. 포까지 맞았어요.
어!
몇 글자인지 알려드릴까요?
응.
다섯, 다섯 글자입니다.
다섯, 뭐야?
아!
<laughs> 네!
동벌!
네!
포인시드니.
아, 맞습니다!
와! 이게 바로 학교 오 년 다닌.
아, 좋습니다. 어, 근데 혹시 누가 몇 점을 맞췄는지 세셨나요? <laughs> 어?
그럼 비긴 걸로?
좋습니다.
아!
이렇게 원래 원래 돌아가도 되는지 의문이긴 하지만 네, 뭐 두 자매분들 사이 어떻게 우열을 가릴 수가 있겠어요.
네.
그죠?
어.
훈훈하게 두 분 다. 와! 나가 동물 승리! 좋습니다. 한번 카메라 보시고 승리 포즈 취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그럼 이렇게 같은 성신이라면 모두 공감할 수 있고 같은 학교에 다니시는 자매분들이 부러워지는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 봤는데요. 저희 지금 만나러 갑니다 콘텐츠에 한 가지 고정 코너가 있거든요. 바로 성신여대 다니는 수정이분들, 학우분들한테 노래 한 곡씩 추천해주시, 추, 추천해주는? 노래 한 곡씩 추천해주는 <laughs> 다시 할게요. <laughs> 쏘리. 오케이. 바로 수정이분들한테 노래 한 곡씩 추천해주는 그런 코너예요. 그러면 한번 이쪽부터 노래를 추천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어, 실제로 그 자우림 다들 아시죠?
네.
자우림 멤버 김윤아 가수님이 우리 학교 심리학과 선배님이시거든요.
아, 네. 아, 맞다.
그래서 한번 갔다 왔는데 그 자우림의 매직카펫 라이드를 좋아하거든요.
네. 아, 네.
네, 들을 때마다 신나서 네, 추천해봤습니다.
좋습니다. 네, 한번 들어볼게요. <laughs> 아, 신난다. <laughs> 좋습니다.
아, 네, 저는 이제 영문학과니까 이제 네, 영어 관련해서 할게요.
네. 아, 좋아요.
<laughs> 저는 이제 에드 시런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에드 시런의 음, 그
음.
A club isn't the best place to find a love.
Shape of You. 네.
아, 네.
노래 나오고 있나요?
네, 나오고 있어요.
Me and my friends sat at the table doing shots.
아, 감미로워.
저는 그 페퍼톤스의 공원 여행이라는 곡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음, 네. 어,
가사에서 씩씩하게 이제 약간 위풍당당하게 잘 걸어나가자 이런 풍의 가사여가지고 네, 들으면서 힘이 되는 노래입니다.
음, 음, 좋습니다. 네. 음, 네.
어, 저는 가호의 러닝
네. 아,
스타트업의 오에스티인데 학교에 늦을 때 로데오 거리를 뛰기 전에 지하철에서 다 준비를 해놓고 뛰어가면 지각을 안 할 수 있어요.
네. 어, 아. 아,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인터뷰를 한번 마무리하고자 하는데요. 혹시 한 분씩 소감 들어볼 수 있을까요?
학교에 와서 언니랑 이런 좋은 시간을 <laughs> 가질 수 있게 돼서 <laughs> 어, 좋은 추억인 것 같아서
웃참하면서 말하는 것 같아요.
음,
좋은 시간이었었던 것 같아요.
긴장을 안 할 줄 알았는데 긴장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약간 경직되게 하는데 동생이랑 이렇게 약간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어가지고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아, 네.
제가 사실 제가 먼저 신청을 해서 언니한테 제안을 한 거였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제안을 하지 않았으면 이렇게 좋은 기회를 제가 갖지 못했을 것 같아요. 사실 지금 저도 지금 긴장한 상태지만, 네.
네. 아,
그, 그래서 언니랑 학교 같이 다니면서 좋은 추억도 쌓고 그렇게 나중에 커서 이 영상을 봤을 때 그때도 좋은 사이이길 바랄게요.
네. 네.
어, 저는 이제 곧 졸업이라서 이제 졸업 전에 좋은 이제 추억 만들 수 있었던 것 같고 이런 추억을 이제 만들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려요.
음, 네. 아, 저희가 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시간 내서 촬영에 참여해주시고 이제 같이 사전 미팅도 하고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금 만나러 갑니다. 가족 단위 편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사실 우린 어쩌면 조금씩 남들과는 다른 게 아닐까. 거친 바람에도 꺼지지 않는.